GUI 작업 시 꼭 필요한 일러스트 단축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러스트를 킨 다음에 모바일을 누른 후 원하는 device를 선택해 줍니다. 운영체제와 device마다 화면 사이즈가 다르므로 꼭 확인해 주시고요. 또 하나 고급 옵션에서 색상 모드가 RGB인지도 확인해 주세요. 웹이나 앱 등 디지털 기기에 업로드되는 이미지는 RGB로 작업해 주시고 인쇄용은 CMYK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파일을 만들었으면 본격적으로 앱 화면을 디자인해 볼까요? GUI를 할 때 한 가지 화면만 디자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artboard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축키를 이용해서 artboard를 만들어 봅시다. Ctrl Alt P를 누른 후 대지를 편집을 누르고 원하는 대지를 선택한 후 Alt Shift를 함께 누른 상태에서 복사를 합니다. 기본 세팅이 끝났으니 이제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GUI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GUI 요소를 먼저 나열해 놓은 화면입니다. 본격적으로 GUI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꼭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가이드라인 작업인데요. 가이드라인은 Ctrl R을 눌러 ruler를 꺼냅니다. 여기서 상단 ruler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단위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GUI 작업을 하기 때문에 픽셀 단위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작업할 대지의 좌측 상단에 끌어당깁니다. 그럼 그 지점부터 0.0이 됩니다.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가이드라인을 잡아준 다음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가로 그리드를 그리고 싶을 때는 상단에 있는 자를 끌어당기고 세로 그리드를 그리고 싶을 때는 왼쪽에 있는 자를 끌어당깁니다. 이때 작업을 하다가 가이드라인을 잠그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안내선 잠그기를 선택합니다. 풀고 싶을 때에는 같은 방법으로 안내선 풀기를 선택해줍니다. 또 안내선을 숨기고 싶을 때에는 위와 똑같은 방법으로 안내선 숨기기를 선택해줍니다. 다음은 대지 A에 있는 요소를 대지 B에 위치 그대로 복사를 하고 싶을 때입니다. 복사하고 싶은 대상을 드래그하고 Ctrl C를 합니다. 그 후 대지 B 화면을 클릭한 후 Ctrl F를 누릅니다. 그럼 똑같은 자리에 복사가 되었죠? 다음은 요소들을 앞뒤 정렬을 쉽게 맞춰주는 단축키입니다.
하단바를 사진 뒤에 보내고 싶을 때에는 하단바를 클릭한 후 Ctrl X를 누릅니다. 그럼 하단바가 사라졌죠? 그때 사진을 클릭하고 Ctrl B를 누르면 사진 뒤로 하단바가 나타납니다. 다시 앞으로 보내고 싶을 때에는 하단바를 클릭한 후 Ctrl X를 누르고 사진을 클릭한 후 Ctrl F를 누릅니다. 지금은 내가 선택한 대상을 앞뒤로 보낸 거였고요. 내가 선택한 것을 맨 앞으로 혹은 맨 뒤로 보내고 싶다면 Ctrl Shift 왼쪽으로 열린 괄호와 Ctrl Shift 오른쪽으로 열린 괄호를 눌러줍니다. 지금까지 GUI 작업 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